네, 안녕하세요. 정고수의 땅따먹기 정진관입니다. 자, 부동산은 무조건 교통 플러스 인구로 구성이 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교통이 좋은 곳에는 사람이 몰리게 되어져 있고요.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교통이라는 편의시설을 정부에서 넣어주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둘이 같이 힘을 모으면은 내 자산은 우상향 곡선을 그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은 이러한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사람들은 집에 목을 매는 것일까요? 그리고 현 정부는 어떠한 정책으로 집을 바라보고 앞으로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추진을 할까요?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어찌됐든지 집은 필요할 것이고 꼭 사야만 한다면은 어떠한 집을 사는 게 현명할까요? 이 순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전 세계의 뭐 팬데믹이죠. 코로나 전과 후, 코로나 전에 부동산을 대하는 자세와 코로나 이후에 부동산을 대하는 자세. 크게 첫 번째 주제가 있고요. 두 번째 주제가 정부의 부동산을 구입하려고 하는 모든 사람들, 즉 거주를 목적으로 하든 투자를 목적으로 하든 투기를 목적으로 하든 어쨌든 거래를 하려는 모든 사람들을 다 차단하려고 해요. 그래서 크게 두 가지, 코로나 전후 그리고 정부의 부동산 구입을 억제하려는 강한 의지가 시작되는 그 시점, 이 두 가지 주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십, 삼십 대뿐만 아니라 사십, 오십 대까지 이것이 가장 중요했고 각종 티비에서도 그러한 분위기가 조정이 됐었어요. 바로 워라밸이죠. 일과 삶의 균형을 가지고 생활을 하자. 많은 거 가져봤자 뭐하냐. 당장 생활이 중요하다. 편의성이 중요하다. 당장 행복한 게 중요하자. 스타벅스 가서 오늘 맛있는 커피 한 잔 마시고 즐기자 라는 분위기가 있었다면은 이분이 큰 역할을 하셨어요. 어, 바로 혜민스님인데 명품, 가방, 외제차 등 비싼 거 소유하면 뭐하냐. 무소유하자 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게 밝혀졌죠. 그래서 풀소유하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라고 그래서 현재 무소유를 주장했던, 워라밸을 주장했던 많은 이들한테 현타를 때렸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머리야, 집이 필요한 게 사실이었네 라고 하는 많은 이들이 돈을 싸들고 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또한 코로나 이후 외부에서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죠. 밖에 못 돌아다니게 하니까 정부에서 집에서 휴대폰이나 티비를 많이 볼 수밖에 없는 구조, 더불어서 컴퓨터로 뉴스도 많이 보죠. 그렇다 보면은 이러한 뉴스를 반드시 만나게 돼 있어요. 바로 부동산 뉴스입니다. 근데 부동산 뉴스가 대부분 이러한 얘기를 공통되이 해요.
불안해진다. 점점 대한민국 경기도 안 좋고 많이 힘들어지고 있어. 그런데 더불어서 이러한 뉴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영끌에서 대출 풀로 받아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뭘 한다? 빚더미에 앉아도 아파트에 올인한다. 평균 연령대는 삼십 대가 굉장히 많더라. 그래서 제가 뉴스 자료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기 보시는 방법은 빨간 색깔 삼 자 써있는 게 삼십 대, 그리고 사 자 써있는 게 사십 대, 노란 색깔 오 자가 오십 대, 그리고 약간 국방 색깔 비스무리한 게 육십 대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결론은 서울에 있는 집 삼십 대가 가장 많이 사고 있고 그 다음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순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 반대로 전국구로 보면은 사십 대가 가장 많이 집을 사고 있다. 왜 유독 서울은 삼십 대 사람들이 집을 많이 사고 있을까? 영끌까지 해서 집을 왜 구입하려고 할까? 빚더미에 앉아져 있는 퍼센트만 보더라도 한눈에 알 수 있어요. 빨간 색깔 삼십 대만 보면은 삼십육 퍼센트, 백삼 조라는 어마무시한 대출을 끌어당겨서 집들을 사고 있더라. 삼십 대 구입자들의 대부분 의견은 이렇죠. 주변에 보면 수익이 많이 나고 서울 아파트 값은 떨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인식이 있잖아요. 어차피 손해는 안 볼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영끌해서 사는 게 어떨까요? 라는 의견을 얘기하고요. 제가 기사 한번 간단하게 읽어봐 드릴게요. 서울 아파트를 가진 사십, 오십 대 혹은 먼저 아파트를 산 동료들이 돈을 버는 것을 지켜본 학습 효과도 매우 큽니다. 불과 저보다 이, 삼 년 전에 먼저 결단을 내린 사람들과 이미 저랑 일억 이상 갭이 벌어졌어요. 여기에 최근 급격한 부동산 가격 상승은 지금 못 사면 영원히 사지 못할 것 같은 불안감도 안겨주네요. 라는 기사 내용이 있었고요. 평생 직장이란 개념이 사라지고 앞선 세대보다 직업 안정성이 떨어진 삼십 대는 노후 준비를 위해 집을 사고 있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지역별로 보면은 삼십 대 어디를 가장 많이 구입을 할까요? 집값 떨어지면 어쩌려고 삼십 대 서울 아파트 또 영끌 최고라는 기사 하나 제가 가지고 왔고요. 지역별로 보면 서초, 강남, 송파, 그리고 강남 삼구와 더불어서 양천구, 목동이 껴있는 곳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대한민국 서울은 삼십 대가 가장 많다라고 합니다. 사실 서초, 강남, 송파, 목동 같은 경우에는 진입장벽이 너무 커요. 영끌의 해설에도 구입하기가 상당히 힘이 드는 권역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은 삼십 대들이 탈탈 털어가지고 집을 사들이고 있더라. 그러면 삼십 대들은 어떠한 심리로 인해 무리해서라도 집을 사고 있을까요? 제가 간단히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 아파트 빚으로 돈 번 사람들의 화려한 성공담이 있고요. 둘째는 안전자산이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습니다. 셋째는요, 성실하고 열심히만 살아온 우리 부모님의 현재 모습을 보고 그 모습을 학습해서 집을 사들이고 있더라. 네 번째는요, 단시간에 빠르게 한 방을 노릴 수 있는 기대감, 오늘 샀는데 석 달, 넉 달 있다가 일억이란 돈이 뛰었다. 이러한 큰 기대감, 한 방을 노리고 삽니다. 다섯째는요, 월세 비용을 이자로 내는 게 똑똑한 거 아닌가? 쉽게 말해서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집을 사는 게 똑똑한 거 아니야? 라는 유튜브나 뉴스 등의 다양한 강의를 통해서 학습을 합니다. 다음 여섯 번째는 분양은 어차피 물 건너갔고 불가능할 것 같고 지금이라도 안 사면 평생 허덕거리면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심리가 작용이 되고요. 일곱 번째는 구입까지 편리하게 안내하는 다양한 정보와 어플리케이션의 역할도 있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로 주거비의 압박으로서 전세가 소멸하고 평생 월세살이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불안감이 있고요. 아홉 번째로는 잦은 이사로 지친 몸, 거처가 필요하다는 생각도 요즘 삼십 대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 삼십 대인데 거처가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 근데 집을 구입하기 전에 사실 조금 더 현명하게 생각하고 투자할 필요가 있더라. 이게 거주 목적이든 투자 목적이든 어쨌든 사람들이 앞으로 더욱더 많이 몰릴 것을 선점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움직이는 그러한 현명한 판단이 필요한 시기임에는 분명하더라라고 정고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이렇게까지 무리한 투자를 해서 이게 분명히 거품인 건 너무나도 잘 알죠. 언젠가는 큰 사건으로 인해 꺼질 것 같은 분위기, 느낌도 우리는 받고 있어요. 잘 알고 있고요. 자, 이 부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과거를 바탕으로 현재를 판단하고 미래를 예측해 본다면 이 부분 쉽게 알 수 있어요. 이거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일본이나 미국이라는 선사례를 보더라도 분명히 알 수밖에 없는 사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제가 불안감을 조정하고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요. 팩트입니다. 팩트에 근거해서 내가 과연 이 집을 반드시 사야만 하는 것인가? 산다면은 이 집이 나를 위해 열심히 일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한 구조를 알고 사셨으면 한다. 이런 바람으로 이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때 아니면 못 사, 영끌이라도 해서 집을 사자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이 영화 보시기를 꼭 권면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빅쇼트라는 영화죠. 이 영화 크리스찬 베일, 브래드 피트 등 굉장히 화려한 주연들로 만들어진 이천십육 년 미국 영화예요. 이 영화에서 첫 번째 장면에 이러한 얘기가 나옵니다. 곤경에 빠지는 것은 뭔가를 몰라서가 아니다. 뭔가를 확실하게 안다는 착각 때문이다 라고 시작을 해요. 이 영화의 시작인데, 자, 저희가 지금 부동산에 어쩌면은 착각을 하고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이 영화 내용 보면은 배경이 미국 부동산입니다. 이천팔 년 미국 부동산 버블 사태가 발생할 당시에 배경한 영화고요. 부동산에 대한 사회적 전체 집단력이 믿음으로 착각이라는 거품으로 만들어졌을 때 터지면은 얼마나 위험한 일이 벌어지는가라는 주제로 만든 영화입니다. 어쩌면 지금 대한민국에 그려지는 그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집 사기 전에 이 영화 꼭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영화의 한 장면 제가 캡처해왔습니다. 실업률이 일 퍼센트 증가하면 사만 명이 죽는다고 이야기를 하죠. 지금 우리나라 실업률 역대 최고를 계속 갈아치우고 있다는 거 사실로서 뉴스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크리스찬 베일이 이렇게 얘기해요. 주택시장을 지탱하는 건 이런 부실 대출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재미난 사진 하나 갖고 왔어요. 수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더군. 자, 지금 대한민국 수상하고 불안한 거는 사실이죠. 대한민국 대표 금융사 케이비에서는 과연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자 케이비 부동산 시장 리뷰 자료 제가 하나 가지고 왔어요. 요약하면 이래요. 수도권 주택 전세 가격 여전히 높은 가운데 매매 시장 불안하고 최근 주택 가격 상승으로 인해 청약 시장의 주택 수요가 집중되고 있으며 전국 토지 거래 시장은 과거 대비 강세를 지속하고 있고 아무튼 불안하다. 너무 집중된다. 너무 돈이 많이 쏠리고 있다라고 반복돼 이야기해요. 전반적인 상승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부산, 울산 지역 등 불안하다. 상승세가 지속돼서 최근 상승폭 확대기가 너무나도 심각하다. 주택 매매 거래는 다소 진정되고 있으나 여전히 높다. 아파트 미분양은 십 개월 연속 감소되고 있다. 즉, 닥치는 대로 사들이고 있다라고 반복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 정부는 어떠한 시선으로 집을 바라보고 있고 앞으로 방향성은 어떻게 흘러갈 것일까요? 어느 기관에 물어보는 게 가장 좋을까요? 내 소중한 자산을 지켜야 하고 백 세 시대를 노후까지 준비를 해야 되는데 반드시 내 집은 필요할 것 같고 구입함에 있어서 방법은 없을까? 과거를 바탕으로 현재를 분석하고 미래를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썩어나도 절대 사면 안 되는 집, 영끌이라도 해서 꼭 사야 되는 집, 그 기준만 알면은 매우 쉽다. 그 노하우 이 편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